일단 살려줘 일단 살려줘. <laughs> 뭐야 이 새끼. 근데 몹하나도 없어. 몹 하나도 없어. 야, 겸치겸치이 씨발. Let's get you up. 어. 그거 야, 몹이 없는데 어떻게 죽었냐 근데? 화상, 화상 데미지 죽었어. 봐도. 저분이 어. 그 이속 이속 랩 <laughs> 네? 올리는 스킬을 <laughs> 10일까지 올리게 해놔서, 두 배속도로 이동한다는데? 개 빠른, 개 빠른 쩔, 쩔이 된대. 아, 그, 모드로? 어, 모드로. 10일까지 찍으셨대. 10일까지 플러스 5가 최대일 텐데? 10일까지 찍으셨다는데? 어떤 스킬을? 어떻게 찍었지? 몰라. 저로 가, 맵을 가는 대로. 반대로 가는 거야. 에, 누가 혼자 하는데 성곤이냐? 일로 가도 되긴 하는데 굳이 가까운데 놔두고 왜 아니야? 아니야? 어, 도... 여기, 너 너도 맞는 선택이긴 한데 굳이 가까운데 놔두고. 그러니까 어디든 상관없긴 한데 하나는 바로 앞이었거든. 어, 얘가 맞는 선택이었네. 졸갔 왔어. 졸로 나왔다. 오, 오. 밀어줄게. <음 고맙냐? Like si 아, 나 뒤집번했어. 씨발. 이이 밀면 어떻게? 나 이새끼 잘 아씨. 나빠했어. 영화 한 대생. 어게 살렸더지만. 지금 스토리가 이해가 돼 지금 막. 저항군 기집 어떠니만, 저항군 대장이 지금 납치가 됐대. 그래가지고 파이어호크란 애가 납치한 줄 알고 파이어호크를 만나러 갔는데, 알고 보니까 파이어호크는 그 저항군, 저항군 소속인데, 자기가 저항군 소속이라는 걸 숨기고 몰래 활동하던 애야. 방그 여자애 있잖아, 여자애. 순간이동해 주던 애. 아 씨발. 그, 그, 그문 앞에 가서 빵빵. 문 앞에 가서. 개, 개를 지금 구출. 구출했더니 로렌드가 어딨다고 걔가 알려줬어, 그 여자애가 그래가지고 그로렌드란 애를 만나러 가는 중인 거야 제트 구하러 킹. 제트 제트! 제트, 제트, 제트 임마 제트! 왜? 야야! 문을 열어! 그거 누르면 빵빵걸려 클렉션이야 <laughs> 제트, 제트 막 눌러 그냥, 운전하면서

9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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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요. 나 차에서 내려졌어. 안내 거다. 어 아니야 너다못 잡았어. 빽뻥치고 <laughs> 있다 시바. <laughs> 어야 이거 사수석에서 운전석으로 이동하는 거 어떻게 한 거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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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자드다 블리자드. 아 버자드 버자드. 너네들 죽일 크가있어미가 껴안기네. 껴안기 살인. 둘다 살인인데, 근데 그러면? 오, ㅅㅂ 뭐야? 왜이렇 이거 뭐야? 아, ㅅㅂ. 얘가 동생이야. 어? 얘가 걔 동생이야. 내 동생? 아니. <laughs>

비행기 부버린다 이건 여기서 하는건데? 아차 부수는거네 저지나가차부 비행기 다어 비행기 부숴 되고 이씨너 이거 대포 없는 걸대포 아, 없는 차로뽑냐어병신 한개? 그거 템떨져 그거 주워먹어 야차 터진다. 오이 오, 차 되는데, 이거. <웃음> <웃음> 야, 왜, <laughs> 왜 이렇게 세대포 <laughs> <laughs> 있는 차가 필요한 거야? <웃음> <웃음> 대포 있는 차가 쓰지 않을까? 근데 우리 우리 병한명 어디 갔지? 야, 너 차, 차량 스테이션 이용하고 있어, 누가? 나. 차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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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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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타고 타고 아 타고 있어. 아시, 웃는 <laughs> <Kelsey 웃음> <laughs> 차 있다 차 있다. 자격, 대포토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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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o 비행기인데 저건? t e v e r the bloodshots dish out, but I don't like letting him 이 e t t o r t 어이 e d any 아, 네. 지금 싸움캐가 있어? 소... 아, 소심한 모습. 어디 가서 하는 거야? 여기 위에 같은데? 여기 위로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 저기로. 오케이, 알았어. 돼? 따라가야 돼. 간다. 야씨발 쇼크를 왜 부셔 이새끼야. <laughs> <laughs> 저기 저기 아무도 없는데 씨발 아, 어? 몰라 그냥 뛰어 지는 데야 그게 저긴 다 이해를... 어, 죽었다. 누가 죽었냐? 그거 베댓스잖아요. 그거 베댓스야. 베댓스는 어떻게 썼지? 둘다 베댓스야? I'm here. 이번 아한 마리 배스 아니야? 아 어, 씨발. 야, 야, 이거 죽냐 스루탄 말 스루탄 말했어. 나 뒤지겠는데? 야하리님아씨 배드스냐 필리며? 어디 어카인스어있어 kind of 거기 앞에! 3, 2, 1, 띄운다! 메데스 아, 아. 아, 어. <laughs> 죽였고 이빨 열어 힐 들어간다 어지킨또 어디 죽었어? 살았네 죽 죽었네 왜 이렇게 세 엘리트 있다. 엘리트 레벨이... 배드에설보다 살짝 약한 건데, 그래도 쎄 엘리트가 우리 몸 레벨, 우리 레벨보다 높아 1 0이야 13도 있어? 아3도 13도 있어? 13도 있스 13도 있어? 13도 있 몹이 우리보다 레벨이 높어 13도 있어? 간다어간다 아, 다총알이 하도 나없네나왔아 Keep firing! Stop it! Stop it! I need to feel it all! t h e r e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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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자 잘했어 내 맵을 퀘스트 하나 빨리 깨 죽어 이 새끼야 잠깐만 내가 죽었네? <웃음> <웃음> 죽어 새끼야 아 내가 지금 이거 아, 씨. 어딨어 아, 어딨어 저거 저걸 죽여야 피가 차는데? 저기 안보여. 골리앗. <laughs> 아, 왜 앞에 골리앗이야. 얼마나 쎄? 존나 쎄. <laughs> 어, 씨발, <시발> 나도 죽어. <laughs> 근처에 모험이 <몸이> 없어. <웃음> 잘가라. <laughs> 근처에 모험이 없대. 없대. 구할 수가 없어. 골리앗이 날 따라다녀서 구할 수가 없어. 일상이야. 그건 그래. 아, 뭐, 뭐, 아 씨발 미쳤다. 어, 레깅 골리아. 씨발, 나 총알이 없어. 지금 어, 세컨드 인데 떴다. 나는 이게 버자드가 문제야 씨발 날아다니는 스끼나아다니는가 아, 존나 쎄. 야 근데 라플이 지금 탄창이 없어가지고제못잡잡네과 함께하고 싶은 친구들과 함께하고 싶은 친구들나 함께하고 싶은 친구야과 함께하고 싶은 친아들과 함께하고 야은친 친구들과 함친놈아아 <laughs> 내 뒤에 너밖에 없는 데픽가왜나는 거야? 아 씨발. 저뭔 소? 저뭔 잘 m 다 a c k I'm b 씨발. 아니 골리 a c 베디 m back! I'm back! I'm back! I'm back! I'm back! I'm back! 아, 저 비행기, 씨발 스나가 잡아먹었네. 스나가 많다아씨발 <laughs> 죽같은 새끼들 진짜. <laughs> 야, 위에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올라가볼까? 대공 주워야 돼. 그니까, 러저 위에 있는데 저거 어떻게 올라가지? 어, 그쪽 올라가는 건가? 오, 걔도 뛰어지냐? 나 시발 권총 총알 없다. 시발 저것도 총알 없다. 난다 없어 지금. 애프드 갈... 총알 <laughs> 시발 새끼 잡아. <laughs> 나또 죽나? 느낌 왔어. 나또 죽을 것 같아. 오케이. 화염 속성 무기. 화염 속성 무기. 화염 속성 무기. 죽이다 설마? 넌내 경험치야? 어여 사람들 또 죽인다 아미치 어디를 죽은거야 너골라지야 골라 죽이지마, 죽이지마. 내거야 아이 씨X 어떤 새끼야넌 나의 경험치지 아이 개새끼 내가 다다 죽였는걸 씨발 막타 쳐먹고 나 살려주면서 그러는 최고의 경험치다 씨발 이거 화염석성이 아닌가 이게? 니데 화염 속성 무기 있냐? 있는데 탄이 없어. 너 어떻게 태워 이거 네트. 오케이. 데콘 윈. 야 네트 있어. 네트 태워야 되는데 화염 무기가 없어. 어딨어요? 어나나 여덟 나발 있어. 여덟 발. 네트 쏴 네트. 됐어. <laughs> Sweaty slow motion volleyball for you jackasses. Yeah. 예. Yeah. I got the need. So, need! The need. We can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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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n s see. We can e see. We can 너무 센데 얘네? 내가 약한 거 아니지? 힐이 안 들어와 얘가 힐을 안 해주네 지금 아니 씨발 힐이 없어 새끼야 I'M OUT! <laughs> 꼭이로 가야되나 이거? 여기밖에 없나? 아니 그 저거 뭐야 락다운한 거 띄운 거 죽었을 때만 힐이 들어가는 거야 지금

얘들아 빨리 와 살려줘. <�여러� fox> 하나도 안 맞아. 2 2운다3 2 1. 2 2 2 2 2요2디2 2 2 2 2 2 2어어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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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에안나2 2 2 2 2 이게 나 팀킬에 계속 죽는 것 같아. 잘 봐야겠어. <laughs> 죽었다는 메시지 안 뜬다. 큰일났다. 진짜 그 메시지가 떠도 팀킬하는 새끼들인데 그 메시지가 안 떠. <laughs> 오 재빠른데, 날렵한데. 킹보즈. 이 핑크색이랑 주황, 보라색 못하더라고. 누가? 어째 지나간 템인데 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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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누가 문 여는 소리 들렸다. 누가 방어리가 되는 방어리가 되는 소리가 들렸어. <laughs> 나 피봐. 나 왜래? 수지 자사되고 차량 개조 완료. <laughs> 야. 자사자고 내피왜 그러냐 네퓨왜래힐줘힐줘힐줘힐줘힐너나 힐되는 거 아니야? <laughs> 라면 라면 <먹고도긴> <laughs> 어, <수방을 봐. 웃음> 먹고 오긴 했는데 어수박박 뭐? 저저밥좀 구워 습니다박좀 구워 먹나나의캣츄스 아도밥안 먹긴 했는데. 존나 좋은 무기 깨났지 어떻게 맞추지? 잘 맞추네. 맞추네. 존나 세, 세기는. 세, 세기. 아니 너무, 너무 너무 멀리 나가. <laughs> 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차 잡는거야? 아차 잡는거구나 오 맞췄다 오 맞췄다 식품 하나 날아다니는건 포기기다다 오오오 오오오 그겠예 I came out 예 e r 예못 해? 아, 다니잡고 싶다고. 아주 겠지되다 이차 타워! 고 밥을 왜뭐 이렇게 <laughs> 빨리 먹냐? 아, 어요이게끼이 아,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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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멀어>. <laughs> 아, 이 새끼. 이 야, 야, 이이이 오, 맞췄어 먹었는데? 먹었잖아. <laughs> 누가 쏘는지 알것 같은데. 이슬널조준하던데 <laughs> 오 그래 이렇게 이 길막 좋아요. 길막 오 아주 좋아 템이 안 나와 나와따 먹었어 먹었어 한 마리 어딨어 여있다 도망가는데? 한대저 먹어 저 뭐보야차차 부스, 부스터를 키면은 이상하게 가 차가. 엄마 걸로 아이디 로그인 하면 돼. 걸 Just put those o r n a m e 아니, 이렇게 역겨운 거를 막, 여기다 막, 배치를 해야 됐고. 블라드샷 출입문 통과 이 퀘스트 더 없지 지금? 이 퀘스트 되게 많았는데 구출해야 퀘스트가 생기나? おーしまあ <laughs>